안녕하십니까, 보디빌딩 최코치입니다. 오늘은 가슴 운동을 하면서 운동 설명을 이어나가는 방식으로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 가슴이나 어깨 삼두 운동을 하실 때 팔꿈치 통증이 있어서 이 팔꿈치 보호대를 착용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건데요. 오늘은 팔꿈치 보호대 없이도 팔꿈치 통증을 줄일 수 있는 방법과 그리고 이러한 팔꿈치 보호대를 왜 차는지, 이런 팔꿈치 보호대를 찼을 때 왜 통증이 줄어들고 이런 팔꿈치 보호대는 언제 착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다뤄보겠습니다. 아마 팔꿈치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팔꿈치 보호대를 차게 됐을 때 팔꿈치 통증이 줄어든다는 걸 아실 수 있는데, 물론 통증이 느껴지면 보호대를 차는 것도 맞지만은 팔꿈치 보호대를 차지 않았을 때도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게 정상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팔꿈치가 아픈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근데 이런 팔꿈치가 아픈 이유는 이 팔꿈치 관절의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가슴 프레스를 잡을 때는 이 바를 잡기 위해서 지금 이 각도의 팔이 갈 때 뭘 쓰냐면 어깨 관절을 쓰게 됩니다. 견관절이라고 하고, 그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밀 때는 뭘 쓰냐면 주관절을 쓰게 됩니다. 주관절. 그래서 가슴 운동 시에는 이 두 개의 관절을 사용하게 되는데, 머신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알고 계시는 게 머신은 움직이는 이런 궤적이 정해져 있습니다. 정해져. 말 그대로 가슴을 잘 사용할 수 있게 아예 환경이 조성된 겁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환경이라는 거는 우리가 구두를 신게 되면 뒤꿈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종아리가 내 의지와 관계없이 자연스럽게 쓰여지는 환경이죠. 머신도 마찬가지로 얘를 잡고 이 밀게 되면은 가슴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그런데 이런 운동을 했을 때 팔꿈치가 아프거나 가슴에 자극이 잘 느껴지지 않는 분들은 제가 아까 말했지만은 팔꿈치 관절의 특성 때문에 그런데, 팔꿈치란 관절은 무릎 관절도 마찬가지만 이 회전에 취약해요. 말 그대로 접고 펴는 거를 굴곡신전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접고 펴는 움직임에는 강한데 얘가 만약에 이 접고 펴는 궤적에서 회전을 하게 됐을 때 팔꿈치에 이렇게 통증이 느껴지실 수밖에 없는데요. 제가 아까 말했지만은 머신 같은 경우에는 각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정해진 각도 그대로 미는 게 정상적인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회전에 취약하다는 말은 이 정상적인 각도로 밀 때 팔꿈치가 회전하지 않으면 팔꿈치에 통증 없이 운동을 하실 수 있고, 팔꿈치 보호대를 착용하는 이유는 이 팔꿈치 회전에 이 궤도에 영향을 주는 거는 나의 몸통, 바를 잡고 밀어보셨을 때 몸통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뒤로 움직이게 되면 팔꿈치 각도가 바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얘를 이렇게 밀었을 때, 내릴 때 몸통을 이렇게 젖혀 보시면은 팔꿈치가 내려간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근데 이 머신, 프레스 머신 궤적을 잘 보시면은 약간 벌어지면서 팔꿈치가 접히는 구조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허리를 이렇게 꺾게 되면은 얘는 벌어지려고 하는데 팔꿈치는 밑으로 내려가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손목이나 팔꿈치에 부하가 실리는 겁니다. 그 결과 그런 패턴이 누적됐을 때 운동을 하실 때 통증을 느끼는 거고, 팔꿈치 보호대를 착용하면은 제가 아까 말한 팔꿈치 관절의 특성, 이 회전에 취약한 거를 강제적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통증이 덜 느껴지시는 거거든요. 근데 강제적으로 잡아준다고 한들 움직임의 패턴이 바를 이렇게 내리실 때 바한테 몸통이 밀려버리게 되면 내려오는 과정에서 몸통이 뒤로 젖혀지기 때문에 팔꿈치는 밑으로 향하고 얘는 벌어지려고 하기 때문에 궤적이 맞지 않아서 지속적인 통증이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고중량 시에는 무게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더 강하게 나를 밀기 때문에 조그만한 각도의 변경에도 팔꿈치나 손목에 크게 데미지가 누적될 수도 있기 때문에 고중량 시에는 팔꿈치 보호대를 착용하시는 게 맞고, 저중량이나 내가 다룰 수 있는 적당한 무게에서는 이런 관절의 특성을 이해하시고 얘가 나를 밀기 때문에 내가 몸통이 밀리지만 않으면은 정상적으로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머신 사용법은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머신의 각도랑 움직임 자체가 사람의 팔이 접고 펴질 때 사람의 몸통이 가만히 있을 때를 전제 조건으로 설계를 하기 때문에 무게를 꽂았을 때 얘가 결국 나를 밀기 때문에 무게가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나를 많이 밀게 되겠죠. 그래서 내가 몸통이 유지될 수 있는 범위까지만 팔을 접고 펴시면 정상적으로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팔을 이렇게 뻗고 나신 다음에 먼저 이 머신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몸통을 고정하고 팔을 접고 펴보시는 거예요. 천천히. 잘 보시면 자연스럽게 벌어지면서 팔꿈치가 접히는 구조이거든요.
이거를 내가 벌릴 필요도 없고 팔을 그냥 내리려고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 궤적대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궤적을 제외한 이 내 손과 전완, 팔꿈치 이 팔 사이에 뭐가 있다고 생각하시냐면 똥이 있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말 그대로 제가 아까 회전에 취약하다고 했으니까 이 궤적대로 움직이는데 만약에 내가 팔꿈치가 내려가거나 위로 올라가게 되면 똥이 묻는 거잖아요. 그래서 팔이 접고 펴질 때 해당 각도를 제외하고는 똥이 묻어 있다고 생각하고, 똥이 있다고 생각하고, 똥이 묻지 않게 지속적이게 동일한 각도에서 움직이려고 하시면 됩니다. 팔꿈치 보호대는 언제 착용하시면 되냐면 무게가 가벼우면 적당하게 범위가 나오실 건데 무게가 너무 무겁게 되면 이 범위가 조금씩 줄어들게 될 건데 그때 착용하시면은 보호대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호대가 통증을 막아주는 건 맞는데 원인을 해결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팔꿈치 관절은 이 회전에 취약한데 이 회전을 결정짓는 게 몸통이다. 그래서 밀고 나면은 바도 나를 밀고 있다고 생각하고 무게가 무거워지면은 나를 미는 힘이 더 강해진다. 그래서 내가 밀리지 않게 버티려고 하는데 이 팔꿈치 사이에 똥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똥이 묻지 않게 몸통 유지하고 팔을 접고 펴시면 됩니다. 운동해 보겠습니다. 웜업은 20kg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린 게 얘 하실 때 이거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주먹은 지금 일로 가는데 <laughs> 팔꿈치는 밑에 있잖아요. 얘들 같은 경우에는 밀고 나시고 몸통은 고정시킨 다음에 똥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대로 오시다 보면은 어느 구간 가면 몸통이 뒤로 넘어가려고 해요. 그때 밀어주시면 됩니다.
가슴이 가장 데미지를 많이 받는 구간은 내려왔을 때 지금 팔꿈치가 멀어지게 되죠. 이 구간에서 가장 데미지를 많이 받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잠깐 멈추시고 다시 이어가시고, 잠깐 멈추시고 다시 이어가시고, 멈추시고 이어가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핵심은 똥이 묻지 않게 하는 거와 몸통이 뒤로 밀리지 않는 거. 무게는 20kg 웜업 세트하고 바로 20kg 3장으로 두 번째 세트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20kg 4장으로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런 머신들 같은 경우에는 밀 때는 삼두의 힘을 많이 요구하고 내릴 때는 이 모멘텀이 가슴이랑 멀어지기 때문에 가슴의 힘을 더 많이 요구해요. 그래서 무게를 많이 꽂으시다 보면 이 뽑을 때가 가장 힘들거든요. 그때는 삼두의 힘을 많이 요구하기 때문에 뽑는 게 힘들 수밖에 없고, 막상 무게를 이렇게 뽑아주시면 대부분 잘 하시거든요. 왜냐하면 근육은 어떤 구간에서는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이 구간에서는 가슴을 많이 쓰고 지금 여기서는 이 구간에서는 삼두를 많이 쓰게 되는데 특정 구간에서 힘을 잘 쓰는 근육들이 있어요. 근데 이 구간에서는 뽑을 때는 삼두의 힘을 많이 요구하고, 만약에 내가 뽑아만 주면은 좀 잘 하는데 뽑을 때 너무 힘이 든 것 때문에 무게를 좀 올리기 부담스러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두의 비중을 조금 늘리시면은 이런 중량의 정체가 좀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머신은 이런 특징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홉, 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스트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바를 잡으러 갈 때 어깨 관절을 쓰게 돼 있고, 어깨 관절이 쓰면은 지금 팔꿈치랑 가슴하고 멀어지잖아요. 근데 여기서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개, 주관절, 견관절, 주관절 이 두 개를 쓰는 거고, 얘들 같은 경우에는 얘를 잡으러 갈 때 견관절 하나만 쓰는 건데, 특징이 뭐냐면 이런 pec deck fly machine 잘 보시면 무게 저항이 그냥 이렇게 수평으로만 와요. 말 그대로 주먹이 높이가 위로도 아니고 아래도 아니고 이 높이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팔꿈치는 제가 아까 말했지만 회전에 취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동일하게 갔다가 오시면 되는데, 무게가 가벼우면은 이 위치가 많이 멀어져도 몸통이 버틸 수 있어요. 근데 무게가 무거워지면은 무게도 나를 이렇게 밀기 때문에 몸통이 버틸 수 있는 범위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말하는 top set 무게는 어떻게 인지하냐. 그 top set라는 걸 결정짓는 거는 호흡 패턴인데요. 우리가 무게를 가볍게 하시고 얘를 뽑아보시면 몸에 이렇게 전신에 압이 들어가요. 근데 무게가 너무 무겁게 되면 이 압이 엄청나게 많이 힘이 들어가고, top set라는 거는 근섬유 중에서 타입 2B라는 섬유를 작용하는 건데, 사람한테는 2B라고 안 하고 2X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근섬유를 자극하는 건데, 이런 근섬유 특징이 뭐냐면 큰 힘을 내는데 오랜 시간 동안 힘을 못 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너무 무거운 무게를 다루게 되면 큰 힘은 내는데 오랜 시간 힘을 못 쓰기 때문에 금방 하고 풀게 된단 말이에요. 너무 무거우면. 그래서 아까 제가 말했지만 너무 무거운 무게 되면 몸 전체에 압이 강하게 생성되는데, 이게 복압입니다. 복압. 배에만 힘이 들어간 게 복압이 아니라 몸 전체에 힘이 들어간 걸 복압이라고 하는데, 이 복압의 요구도가 굉장히 높은 무게, 그 무게가 본인에게 top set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복압의 무게가 적절하게 높은데 어느 정도 범위가 나오는 게 아까 제가 말한 타입 2 섬유 중에 2A를 자극하는 훈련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2B, 사람한테는 2X, 2X는 큰 힘을 내는데 오랜 시간 힘을 못 내기 때문에 고중량 저반복이 될 수밖에 없고, 2A는 상대적으로 2X에 비해서는 큰 힘을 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중량을 다루기도 하고 지구력이 조금 있기 때문에 반복수가 조금 나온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나에게 top set는 복강 내압에 큰 요구를 필요로 하는 게 2X 무게고, 우리가 근비대에 적합한 방식을 훈련하는 게 2A, 적절한 무게에서 범위, 반복수가 나오는 무게인데, 결론적으로는 2X가 높아야 2A도 높아집니다. 2X 훈련을 하실 때는 범위가 만약에 적절한 무게처럼 범위가 나온다. 그 무게는 본인의 top set 2X가 아닙니다. 더 올리셔야 돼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회전에 취약하기 때문에 마찬가지 이 사이에 똥이 있다 생각하고 똥이 안 묻게 갔다가 오시면 된다. 어디까지? 몸통이 이렇게 넘어가면 얘가 내려가니까 몸통이 가만히 있는 그 범위까지. 그래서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시작하고 오케이. 무게를 올려서 80kg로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밀고 나서 세팅을 하고 똥이 묻지 않게 오케이. 안녕하세요. 동일하게 80kg로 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똥이 묻지 않게. 오케이. 본인 기준으로 무거운 무게를 하다 보면은 얘들 같은 경우에는 팔꿈치 관절이 접고 펴지진 않지만은 얘를 딱 잡아보시면 일정 부분 접혀 있는데 pec deck fly를 하실 때 이두가 아프시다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두가 아프다기보다는 정확하게 말하면 이 전완이죠. 전완을 하완이라고 하는데 하완과 상완이 만나는 구간에 여기 만져보시면 뼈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운동을 하실 때는 만약에 얘가 외회전하면 얘는 회내하고 얘가 내회전하면 얘가 회외해요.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반대로 움직이게 되는데 이 회전 상세가 일어나는 쪽이 여기입니다. 장력이 크게 느껴지는 거는 여기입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 제가 말했듯이 모든 운동을 하게 됐을 때는 이 회전이 반대로 일어나는 건데 이 회전이 반대로 일어나는 개념은 내가 얘를 뭐 예를 들어서 내회전하고 얘는 회외해야겠다, 그런 식으로 하나씩 조절하면서 운동을 하시는 게 아니라 오늘 영상에 알려드린 방식대로 몸통은 고정하고 회전에 취약하니까 정상적으로 회전이 될 수 있게 이 양옆에 똥이 있다고 생각하고 똥이 묻지 않게끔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이러한 정상적인 회전이 적절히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몸을 움직이게 되면은 이러한 적절한 회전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팔꿈치나 이런 데 통증이 생기는 거고, 이러한 부분들을 잘 지키시면은 정상적으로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딥스를 해볼 건데, 제가 아까 머리가 이렇게 뒤로 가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몸이 뒤로 가게 되면 머리가 이렇게 뒤로 가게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딥스를 하실 때 우리가 가슴 쓰려고 딥스를 하실 때 어떻게 하냐면 고개를 이렇게 세우지 않고 이렇게 해서 하거든요. 이거를 그대로 뒤집어서 체스트 프레스에 적용하시면 되거든요. 얘도 똑같이 고개를 세우면 팔이 이렇게 붙고 숙이면은 팔이 벌어지게 되거든요. 팔이 벌어지게 두시고 똑같습니다. 팔에 똥이 안 묻게 한다. 똥이 안 묻게.
불안하고 안 될 것 같고 무겁다라고 느끼면은 더 할 수 있는 걸 덜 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제가 그렇거든요. 마음이 요동치니까. 근데 좀 덜 무겁게 해야겠다 하면은.
딥스는 이런 방식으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딥스 같은 경우에는 머신 운동이랑 다르게 머신은 몸이 고정된 상태에서 얘가 움직이는 거거든요. 근데 딥 같은 경우에는 얘가 고정된 상태에서 내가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얘는 몸이 이렇게 내려가니까 팔이 접히는 거지 팔을 내가 접는 건 아닙니다. 네. 그래서 팔꿈치 각도를 확인하신 다음에 내려갈 때 움직이는 범위에서 똥이 안 묻게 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체스트 프레스와 pec deck fly를 정상적으로 수행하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쉬워요. 왜 그러냐면 chest press, flat이나 인클라인 각도에서는 팔이 이렇게 위로, 팔 위치가 이렇게 위에 있기 때문에 어깨를 좀 더 많이 개입시키는데, 얘들 같은 경우에는 팔을 이렇게 뻗어보시고 팔을 이렇게 위로 올리면 어깨 개입이 늘어난다는 걸 아실 수 있고, 내리면 내릴수록 어깨 개입이 줄어요. 그래서 decline은 어깨 개입이 줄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가장 마지막에 배치를 하고 있고, flat chest press가 훨씬 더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걔가 정상적으로 되신다면은 이렇게 딥스나 decline도 정상적이게 하실 수 있습니다. 맨몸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맨몸으로 하실 때 발을 휙 떼시는 분도 있는데, 발을 휙 떼게 되면 다리가 이렇게 대롱대롱 움직여요. 그러면 몸통을 고정시키기 어렵기 때문에 손을 이렇게 양쪽을 대신 다음에 한 발을 이기 패드에 대놓으신 다음에 아주 천천히 떼주세요. 천천히 떼시고 몸통을 고정하고 똥이 묻지 않게끔.
다리가 보이게 한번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나? 그래서 손을 이렇게 짚으시고 한 발을 이렇게 지지대에 놓으신 다음에 아주 천천히 부드럽게 떼시고 몸통 고정하고 똥이 묻지 않게.
결혼하기 전에는 너 결혼하면은 우리 집인데 거기에 이제
오케이. 근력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이 어시스트를 사용하셔서 운동하시면 됩니다. 팔꿈치 통증 때문에 팔꿈치 보호대를 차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프레스 운동을 하실 때 바한테 몸이 밀리면서 이 회전이 과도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팔꿈치에 통증이 생기는 겁니다. 손목 통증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기전으로 생깁니다. 그래서 이러한 관절의 특성을 잘 이해하신 다음에 적절한 중량에서는 보호대가 없이 운동을 하시고, 너무 무거워졌을 때는 보호대의 도움을 받아서 좀 더 고정을 잘 할 수 있게 도움을 받아서 운동을 하시면 부상 없이 몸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숙지하시고 가슴 운동을 하실 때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